학습자가 학습을 진행하면 어, 이런 식의 데이터를 제공을 해드립니다. 그래서 특정한 날짜, 보통은 일 일부터 시작해서 그 당월의 마지막 날까지 해서 학생이 백 점 만점으로 시작을 해서, 그렇죠. 영 점부터 백 점까지 해서 이러한 그래프가 아마 테스트를 하는 과정에서 계속 만들어질 겁니다. 이런 개인적인 데이터를 제공해 드리고요. 어, 매월 일 회 그 학습자에 대한 전반적인 레포트가 나갑니다. 그래서 그달에 한 단어라던가 평균 하루의 단어 개수라던가 기타 아, 다른 학년의 학생들과 비교를 했을 때, 그렇죠. 본인이 잘했는지 또 또는 동학년의 학생들과 비교했을 때 자기가 진도라던가 아니면 기본적인 진도라던가 기본적인 점수가 보통 몇 점인지, 이번 달에 테스트한 것이 몇 점에 머물러 있었는지를 이런 데이터를 저희가 카톡으로 다 전송을 해드립니다. 어, 아래 같은 경우에는 내 학년, 같은 학년의 같은 학년의 친구들과 비교했을 때 내 위치가 어디인지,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지 아니면 잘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손쉽게 볼 수 있도록 했고요. 그리고 이번 달에 만약에 단어가 뭐 백 개가 됐던 천 개가 됐던 학습을 했다라면 그 해당 단어와 더불어서 유형별 맞은 거 틀린 거 해서 그러한 어떤 모든 결과치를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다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.